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힘주시고 새날의 소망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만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여러분이 자랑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적은 누룩이 온 반죽을 부풀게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아멘. 한국전쟁 당시에 한국유리의 최태섭 회장은 중공군이 서울로 들어오기 몇 시간 전에 대출금을 갚고 은행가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은행에서 받았던 대출금 갚을 기한이 되었을 때 때마침 다들 피난 준비로 정신이 없었고 은행에 가보았더니 출납을 담당하는 직원 혼자 서류를 다 불태우고 있었습니다. 그 직원은 다들 돈을 갚지 않는데 갚으시겠냐고 또 서류도 없다는 듯 난처한 듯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들고 있던, 가지고 왔던 돈을 넣으려고 하는 순간 시편 말씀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시편 이십사 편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래서 그는 결국 대출금을 갚게 되었고 또 편법이 난무할 때 원칙 지키며 정직하게 세금 내고 불의한 욕심 내지 않는 신뢰받는 기업가로 살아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해를 받기도 하고 때론 신뢰를 잃기도 하지만 결국 이 최 회장의 일화를 보면 신뢰는 자업자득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남들이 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같은 기준으로 자신을 들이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선자로 살아냈던 삶이 중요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고린도 교회는 당대 사회가 용인하고 괜찮다고 하는 범주에서 음행을 용납하고 그래서 결국 교회 내부에 큰 혼란이 일어날 상황에 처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자만하여 그것이 관계없고 큰 문제되지 않는다고 음행하는 자 내보내지 않아도 질서 지키고 유지할 수 있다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 세상의 질서가 교회 안에 똑같이 들어와 괜찮아 괜찮아 하는 사이에 온 교회가 부패하게 되고 질서와 또 모든 신뢰를 잃게 될 것이라 경고합니다.
우리 공동체도 우리 자신도 하나 둘씩 용인하는 세상의 잘못된 질서와 생각들이 마치 작은 누룩이 온 빵 덩어리에 퍼지듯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의 온 몸과 생각을 부패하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워도 때론 괴로워도 지켜야 할 것들이 있다면 그 진리와 질서를 지켜가며 우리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죄와 싸우고 바른 질서와 기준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 살아가며 사랑하며 우리 인생 세워갈 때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며 여러분을 지키시고 힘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더 쉽고 편한 것 거절하고 의롭고 진리로 채워진 삶 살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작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듯 우리 인생의 작은 틈으로 용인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를 병들게 하는 줄 깨닫습니다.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진리를 분별, 분별하며 살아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세요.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다 같이 주 예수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삼 절 주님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아멘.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다 같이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기타! 이번에는 건반으로! 이번에 우리 목소리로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